요거는 저기 뭐야. 아, 요게 지금 그게 안 돼. 장문이 안 돼. 요걸 장문을 노리고서 했는데 아직까지 장문은 안 됩니다. 이게 장문이 안 돼요. 왜냐하면 이쪽에 그 단수 치는 수가 있어 가지고. 요래 가지고 지금 세수로 늘려야 되거든요. 그래야만 요 네 점을 잡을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하고, 하고 이렇게 늘려버리면은 이게 튀어버렸어요. 이게. 이게 이제 방어를 할 수가 없죠. 막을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요 점이 죽고 요 점도 죽고, 그러니까 요렇게 단수를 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아직은 그게 안 돼. 장문이 안 돼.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뭔가를 우군이 있어야지만 그 장문이 된다는 그런 말입니다. 아직까지 요 한 점은 장문이 안 됩니다. 그렇죠. 요래 하면 이제 장문이 됩니다. 왜냐하면 아까 요래 가지고 여기서 단수 치고 맞고 요렇게 딱 제쳐버리면 여기까지 왔지 않습니까? 제쳐버리면 요 돌 때문에 두 수로 묶을 수가 있는 거죠. 아, 그러니까 요래 가지고 요 끼우는 것 때문에 이거 지금도 또 장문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요래 가지고 바로 이제 그 올라가면서 요 한 점이 단수가 되기 때문에 요거는 요렇게 단수 쳤으면 지금은 돼요. 지금은 장문이 됩니다. 왜냐하면은 만약에 이걸 받아주면 이게 장문이 된다는 소리죠. 이게 해봤자 이게 안 되지 않습니까? 이게 들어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? 단수를 쳤기 때문에 호구가 되기 때문에. 그러니까 이게 죽었다는 소리지. 그래서.